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1. 교재 페이지는 20페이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개정 교육 과정이 적용된 2025년 고1 첫 새로운 교재 올림포스 책이 되겠습니다. 페이지는 20페이지 펴놓고 유닛 3 주장 요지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것은 기출 문제인데 시험 범위를 넣었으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장글 먼저 읽어 보겠습니다. It has been said that 있습니다. It has been said that. 자, it은 당연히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그리고 that은 진주어 되겠습니다. 진주어. 흔히 that 이하라고 요거는 수동태죠. 현재 완료 수동태. 말해져 왔다. 수동태입니다. 말해져 왔다. 현재 완료니까 옛날부터 말해서 사람들은 지금도 여전히 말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듣습니다. 다음과 같은 intention. 자, intention은 의도. 자, intention은 의도입니다. 자, 여기서 자, rather than 나옵니다. rather than. 자, rather than은 해석 순서가 뒤에 거라기보다는 앞에 것도 이렇게 순서가 들어갑니다. 따라서 대답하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대부분 사람들은 듣습니다. 뭐라기보다는 to understand, 이해하기보다는. 사람들의 성향은 이해하는 쪽보다는 응답하는 의도를 가지고 대부분은 듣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답변하려는 의도로 듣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멘토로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is to facilitate. 그러니까 여기서는 멘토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 글의 토픽이 되겠습니다. 토픽. 멘토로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냐? Is to <clears throat> facilitate. 1번 and 다음에 not to 2번 되겠습니다. 자, 멘티, 멘토에 의해서 가르침을 받는 사람, 멘티의 생각을 facilitate, 쉽게 한다, 촉진한다. 요 표현은 괜찮습니다. 표현. 멘티의 생각을 촉진한다. 촉진한다. 요거는 줄 그어놓고 별표 주겠습니다. 충분히 어휘 문제. 멘티의 생각을 촉진해야 된다. 멘토는 이런 뜻입니다.
촉진한 그 1번 첫 번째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고 그다음 저 뒤에 and 다음에 not to 두 번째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데 앞에 not이 붙어 있습니다. 하지 않는 것. 멘토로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멘티의 생각을 촉진하는 것. 두 번째는 try and do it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이때 그들은 멘티가 되겠습니다. 멘티. 멘티를 위해서 그것을 본인이 시도하고 하려 하지 않는 것. 멘티를 위해서 본인이 그것을 시도하고 하려고 하지 않는 것. No matter how 나왔습니다. No matter how 형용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항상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우리는 해석을 이렇게 합니다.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적어볼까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줍니다. 자, 그것이 아무리 tempting, 유혹적이라 할지라도 이때 tempting 이것은 ing 붙인 형용사로 우리가 봐주면 되겠습니다. 분사형 형용사. 요 뒤에 있다가 이렇게 넘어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형용사, 지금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들어오니 자, no matter how tempting that may be, 주어 동사 되겠죠. 이렇게. 그것이 아무리 유혹적이라 할지라도 no matter how를 또 한 단어로 바꾸라 그러면 우리는 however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however 기록해두고 아무리 유혹적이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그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멘토가 해야 되는 것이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if 만약에 during mentoring session 시간입니다. 시간. 멘토링 하는 시간 동안 만약에 여러분들이 깨닫는다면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대화를 본인이 직접 하고 있다면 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는다면 됐죠. 있는다면 그렇다면 I would respectfully suggest 제안한다 이 말이겠죠. 여기서 respectfully는 아주 정중히 제안한다. 접속사 that 이하를 제안한다. 결국 대부분의 대화를 멘토가 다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stop, 멈춰야 하고 sit, 뒤로 물러나서 앉아있고 listen, 마지막에 뭐다? 들어줘야 합니다. 이게 바로 포인트, 포인트. 본인이 얘기하지 말고 뒤로 물러나서 멘토는 들어줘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멘티의 학습 과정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 뭐다? When 그가 이 멘티가 think out loud 이런 어휘 하나 기억을 해둘까요? Think out loud.
요 밑에 나옵니다. 줄 한번 그어볼까요? Think out loud. 생각을 입 밖에 내어서 말하다. 생각을 입 밖에 내어서 말하다. Think out loud. 생각을 입 밖에 내어서 말하다. 됐습니까? 생각을 입 밖에 내어서 말할 때. 자, 이 멘티가 생각을 입 밖에 내어서 말할 때 바로 이 멘티 학습 과정의 좋은 부분들이 발생한다. 따라서 A번에는 발생한다. A good part가 주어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동사를 써야 되고, 따라서 이 자리는 여기가 동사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ing를 없애고 뭐로 고친다? S 붙이면 이렇게 happens 이렇게 됐습니까? 그래서 A번에는 happens 이렇게 고치면 되겠습니다. 앞에 a good part가 주어가 되고 뒤 happens가 동사가 되겠다. 그래서 생각을 입 밖으로 크게 내어서 말할 때 비로소 이러한 멘티의 어떤 학습 과정들이 상당 부분들이 발생한다. 그래서 오히려 말을 내뱉어야 되는 사람은 멘토가 아니라 바로 멘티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멘티는 뭐 입 밖으로 내어야만이 그런 멘티 학습 과정이 생겨나게 되는데, 자, 그것의 나머지 부분들, 그것의 나머지, 이건 rest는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나머지 부분들은 happen 발생한다. 뭘 통해서? 자, by reflection. 성찰을 통해서. 이거는 성찰. 되돌아보는 것. 되돌아보는 것. 그 다음에 practice, 실천, 실행. 멘토링 세션, 그 시간 바깥에서 성찰과 어떤 2번 실천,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나머지가 발생한다. 자, 그러므로 접속어 연결하는 거. 그러므로 이런 원인 때문에 결국 뭐 해야 된다? 결국 여러분들의 멘티는 should be doing 대부분의 대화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여러분의 멘티가 대부분의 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런 것들은 저 빈칸 추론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충분히 빈칸 추론도 가능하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멘티가 대부분 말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빈칸 추론. 자, listening 들어주는 것 동명사 ing입니다. 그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empathetically 공감해 주면서, 공감적으로, 공감적으로 공감하면서, 적극적으로 공감하여 우리가 사람 말을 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자, help라고 하는 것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늘 to 부정사를 쓰겠죠. 이렇게 to 부정사. insight는 통찰력입니다. 통찰력. 그 정도 어휘는 하나 기억합니다. 통찰력. 어떤 일을 통해서 아 하고 깨닫는 순간 이것을 통찰력이라는데 멘티로 하여금 통찰력을 얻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 help란 동사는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가 생략되기도 합니다. 자, 그다음 B번이 고쳐야 될 것은 앞에 이 listening이 동명사 단수 주어이기 때문에 뒤에 B번도 helps 이렇게 s를 붙여줘야 되겠다. 단수 동사. 됐죠? 동명사 주어, 동명사 단수 동사. 됐습니까? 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첫 번째 to gain. 여기 1번 목적격 보어라면 2번 두 번째 목적격 보어 되겠죠. 첫 번째, 이건 두 번째. express 자기 자신을 좀 더 효과적으로 express 표현하는 것을 도와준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멘토가 들어줘야 그걸 받는 교육생 멘티 입장에서는 통찰력도 생기고 효과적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법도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for your mentee to have. 일단 뒤에 콤마가 붙었으니까 요것은 우리가 위에서 여기 위에서 to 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인데 들리어지고 있다. 이런 거 수동태입니다. 수동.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알겠고 be heard 들리어지고 있다는 느낌을 갖기 위해서 경청되고 있다. 경청되다라는 여기는 수동, 수동 기억합니다. 의미상의 주어는 바로 누구다? 앞에 의미상의 주어 멘티입니다. 멘티. 여러분의 멘티가 경청되고 있다는 느낌. 1번 첫 번째 동명사. of feeling 2번 두 번째 동명사. 그 다음에 acknowledge는 인정해주다인데 여기서는 pp니까 인정받는, 여기 여전히 수동입니다. 수동. 이런 것도 표현 주의합니다. 수동. 인정받는 느낌 이런 것들을 갖기 위해서는 결국은 뭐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자리는 여기에 주제문이 바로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자리는 적어 보겠습니다. It is essential. essential 필수적이다 이 말이겠죠. 진주어 that you listen. 나보다 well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답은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는가? 됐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요 it은 우리가 가주어라 하고 요것은 진주어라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는 것이 필수적이다. 됐죠? 그래서 이 문장이 또 마지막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들어주는 것 별표 쳐놓고 주제문 이렇게 기억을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는 게 굉장히 필수적이다. 들어줘야만 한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글에 주장하는 바는 5번 체크하고 멘티의 사고 과정을 촉진한다. 아까 facilitate 얘기했죠. 멘티의 말을 잘 경청해줘야 된다. 그래야 멘티가 학습 과정이 점점 발전하게 된다. 그런 내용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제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멘티를 대하는 멘토의 자세. 됐죠? 그래서 결국 뭐다? 경청입니다. 경청. 들어주기. 경청. 그래서 결국 멘토의 자세는 뭐 해야 된다? 결국은 경청, 들어주는 겁니다. listening. 됐습니까? 자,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그 옆 페이지에 잠깐 워크북이 나오는데, 다른 건 다 됐고, 일단 첫 번째 영영풀이 보면, 영영사전 뜻풀이, 어떤 사고의 과정이나 행동들이 일어나는 것이 쉽도록 만드는 것. 그래서 쉽게 하다 또는 촉진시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쉽게 하다. 그래서 우리가 facilitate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 나오겠죠. 앞에서도 왜 보면 저기 facilitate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런 단어들 중요합니다. 그래서 facilitate라고 여기 적어줍니다. 촉진시키다 이렇게 하죠. 촉진시키다. 자, 두 번째는 아주 명확하고 깊은, 때로는 갑작스럽게 이해되는 것. 어떤 복잡한 문제 상황에 대해서 아, 알았다. 그래서 통찰력이라면 이걸 통찰력.
통찰력이라고 이거 영어로 insight 이런 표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A, B에 각각 해당되는 말은 각각 뒤에 뭐 쓴다? 첫 번째는 happens 이렇게 쓰고 두 번째는 helps, 아까 풀이를 했죠. 3인칭 단수라서 s를 붙여야 된다는 거. 마지막은 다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글의 주제문 되겠죠. It is essential. 필수적이다. 뭐가? You listen well. 잘 들어주는 것이 결국 필요하다. 멘토로서. 됐죠? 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요 지문 20페이지 유닛 3 첫 번째 ANALYSIS 분석 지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